네, 유튜브 시청자분들 유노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할 거냐면은 상당히 지금 늦게 이제 읽고 있는데 12월 4일 2025년 12월 첫째 주 정기 업데이트 안내를 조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초반은 간단하게 안녕하세요 관리자님, 12월 4일 10시부터 12시까지 정기점검 진행될 예정입니다 라고 떠있는데 내려가 봅시다. 업데이트 사항으로는 그 녀석이 나왔죠. 홍원 방랑무사 류슈. 처음에 실루엣이 공개됐을 때는 얘가 대옥이냐 아니면 취수약이냐 되게 말이 많았는데 일단은 이게 나온다는 점, 방랑무사 로슈가 나온다. 그리고 특정 추출로는 이스마일이네요. 다음 인격 등장 확률이 높아집니다. 크리스 악몽 이스마일과 홍염살 이스마일. 근데 여기서 솔직히 특정 추출을 해야 될 만한 건 없긴 하죠. 예. 솔직히 홍원이라고 해봤자 가주부 이스마일 정도인데, 그나마 파열 최근 이번 시즌, 그러니까 이번 장과 연관되어 있는 애라고 하면 가주부 이스마일 정도인데, 가주부 이스마일을 저격하기 위해서 저걸 뽑느냐 하면은 절대 아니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딱히 영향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신규 인격이 이제 홍원 방랑무사 로슈가 추출해서 등장할 수 있는 목록에 새롭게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고트죠. 내횡 아나운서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솔직히 이것 때문에 조금 이번 추출이 조금 해보고 싶기도 하긴 해요. 솔직하게 말하면 좀 많이 떨려. 야, 솔직히 내횡 아나운서를 가지고 싶지 않냐? 아이, 토끼를 잡으려면 하면서, 어? 아니, 호랑이를 잡으려면 호랑이를 딱 그 대사 딱 치는 거 생각하면은. 그리고 내횡 아나운서가 내횡이라는 캐릭터 자체가 워낙에 컬트적인 인기를 가지고 있기도 하지만 내횡 그 목소리랑 그 특유의 사투리라고 해야 될까요? 그게 진짜 맛깔나거든, 진짜 스토리 내부에서. 그래서 저 아나운서가 어떤 느낌이 날지 진짜 궁금하기는 하네요. 신규 패키지 안내, 여기는 다 똑같죠. 33,000원에 10회 티켓 4장, 그리고 인격 육성 패키지 해가지고 똑같이 33,000원, 이렇게 해서 늘 나오는 그 패키지. 그리고 버그 수정 및 개선사항, 이걸 조금 봅시다.
피격 시 효과를 부여하는 스킬 사용 시에 서포트 패시브, 에고 기프트 등 외부 효과에 의해 부여되는 수치가 변화되지 않는 현상이 수정되었다고 합니다. 자세하게 조금 읽어봐야 될 것 같아요. 저 정확하게 이해는 안 되고 있어서 지금. 스킬 중 피격 시 타이밍에 발생하는 이벤트를 수집하는 구조가 대응되지 않았었고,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 피격 시 성능을 별도의 구조로 구현했지만 위력이나 횟수의 증감이 외부 효과로 반영되지 않은 상태로 구현되어 해당 이슈가 발생하였습니다. 그래서 피격 시 위력이나 횟수가 변화할 수 있도록 수정이 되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수정된 인격은 경경류슈, 그리고 징수직 돈키호테, 코뿔소팀 메르소, 그리고 외우피 히스클리프, 징수직 로자, 그리고 솔다토 싱클레어가 이렇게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거였다는 거죠, 정확히 말하면은. 원래는 저 피격시 타이밍에 발생한 이벤트를 수집하는 구조가 대응되지 않아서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 별도의 구조로 이 성능을 구현을 했는데, 이 구현 과정상 이제 위력이나 횟수의 증감이 에고 기프트나 아니면 외부 효과, 서포트 패시브 같은 그런 것들로 인해 그런 것들이 반영되지 않은 상태에서 기본 형태로 계속 반영이 돼서 이제 구현이 되었다. 그러니까 영향을 받지 않았다. 그래서 그 부분들을 수정을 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적들이 사용한 피격 시 효과 부여하는 스킬 역시 동일하게 수정이 됩니다. 돈키호테 에고 물주머니의 패시브 스킬 밀려오는 우울 효과가 집중 전투에서 정신력 보유한 대상에게도 우울 속성 피해가 적용되는 현상이 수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구현 담당자가 해당 성능을 구현하는 과정에서 집중 전투인 경우 정신력 존재 유무를 판정한 대상을 잘못 설정해서 해당 오류가 발생하였다고 합니다. 정상적인 판별 대상을 수정하여 집중 전투에서도 정신력이 보유한 대상이라면 정신력이 감소하도록 수정하였습니다. 특정 스킬이 회피로 인해 적에게 적중하지 못했을 경우 적 조건을 만족하여도 발동하지 않는 현상을 수정하였습니다. 아, 메르체나 아니면 밀려오는 우울 이거네요. 정상적으로 작동은 하고 있었지만 적이 회피 스킬을 사용해서 맞추지 못했을 때 이제 발동하지 않는 현상이 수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구현 담당자의 실수로 일부 불필요한 조건 적중시가 남아서 해당 이슈가 발생하였다고 하네요. <laughs> 이거는 조금 아쉬운 부분인 거지. 이거는 뭐 아쉬운 부분이니까. 그리고 버그 수정 및 개선사항 한 번 더 봅시다. 로자 에고 얼음다리 패시브 추위의 텍스트가 수정이 되었습니다. 기존에는 5 이상 부여된 저에게 공격 적중 시 속박, 공격 위력 감소 1부역, 적 한 명당 최대 3이었는데 이제는 침잠이 5 이상 부여된 적에게 공격 적중 시 다음 턴에 부여가 되는 걸로 되었다고 하네요, 텍스트가. 그래서 해당 패시브 스킬 발동 시 부여하는 효과가 이번 턴이 아닌 다음 턴에 부여되는 현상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다만 해당 예고는 출시한 지 오랜 기간이 지났기 때문에 현재 성능이 디폴트 상태로 인식되었을 거라 판단이 되었습니다. 이걸 너프라고 봐야 될까? 이게 조금 애매하긴 하네. 기존 <laughs> 방침에 따라 이번 턴에 효과를 부여하도록 변경할 경우 속박은 적들의 속도가 느려지지 않아 효과가 적용되지 않으며, 공의감은 로자가 다른 수감자들보다 속도가 느릴 경우 사실상 적용이 어려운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맞는 말이긴 하죠. 예, 실제로 속도에 따라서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게 속박이랑 공의감이네. 하필이면 이거라서 적용이 조금 힘들 수도 있긴 하지, 속도가 느리다면. 우리 애들 다 합된 다음에 얘가 얼음다리에서 속박이랑 공의감 넣어봤자 의미가 없으니까. 이를 고려해서 예외적으로 현재 성능에 맞게 다음 턴에 부여하도록 텍스트를 수정해서 속박과 공의감 효과를 누릴 수 있도록 진행하고자 합니다. 나머지는 뭐 사과죠. <laughs> 사과 파트인데 뭐 충전 버프가 사라진 턴이 종료되었을 때 다음 턴에 얻게 되는 충전 버프가 적용되지 않고 사라지는 현상이 있었어요. 이건 또 뭐다냐? 그러니까 충전 버프가 사라지는 턴이 끝났을 때 다음 턴에 얻게 되는 충전 버프가 적용되지 않고 사라졌다고? 야, 이거는 좀 크지 않나? 이거는? 이 현상은 꽤 큰 것 같은데? 전투 진행 중 마이너스 코인 사용하는 인격이 3스킬 사용 시 뒷면을 적중하여도 초상화가 노출되지 않는 현상이 수정이 되었습니다. 아, 이거 가끔씩 초상화 노출이 안 되던 게 이런 거였구나. 거울 던전 상점에서 에고 기프트를 판매할 때 특정 상황에서 팝업이 닫히지 않는 현상 수정. 그리고 iOS 기준으로 수감자 아이콘이 눌리지 않는 현상도 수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스팀에서는 게임 구동 시 연결 중 화면에서 멈추어서 진행되지 않는 현상이 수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건 뭐 오탈자 수정이네요, 이스마엘의. 그리고 흑수유 필드 히스클리프가 동기화 전 이미지로 표시된 현상을 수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업데이트 보상은 똑같이 300광기죠. 뭐 이거는 뭐 늘 있는 거고. 아, 근데 이게 조금 충격이긴 하다. 아니, 물론 텍스트와 그런 거를 한 번에 제대로 읽지는 않거든요. 물론 제가 그걸 그렇게 해서 열심히 읽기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도 하고. 예, 보통 이제 그렇게 해서 속박이랑 공의감이 뜨더라도 어차피 보통 얼음다리 패시브 이게 뜨는 거를 까지 케어하면서 하진 않았으니까 플레이를. 근데 이게 얼음다리가 진짜 나온 지 오래됐잖아요. 제 기억상으로는 저게 2장 그거 아닌가? 2장이 나름 하이라이트 에고라고 봐도 되는 애 아닌가? 나름? 로자장에서 어찌됐든 하이라이트 에고라고 봐도 무관한 애잖아. 근데 걔가 나온 지 한참 전인데 이게 이제서야 수정이 된 거는 조금 경이롭긴 하네요. 이거는 진짜 좀 아쉬운 부분인데. 근데 뭐 예외적으로 텍스트 수정하는 부분들이 이해는 가기는 합니다. 예. 그리고 뭐 여기서 얘기한 얘기들도 뭐 맞는 말이긴 하니까. 실제로 로자가 지금 첫 턴 공격을 하지 않는 이상 얼음다리를 쓰지는 못하니까. 로자한테 하이라이트가 어딨음. 근데 뭐 얼음다리 정도면 나름 하이라이트 에고라고 봐도 무관하지 않을까? 그래도 나름 그거잖아. 나름 연관이 되어 있잖아. 아무튼 이번 업데이트는 뭐 무난하다면 무난한 거고, 버그 수정 부분에서도 막 그렇게까지 심한 건 없었네요. 엄청 심한 것들. 근데 뭐 피격시 이 부분은 조금 다를 수도 있긴 하겠다. 이 부분은 서포트 패시브나 그런 것 때문에 어쩌면은 턴 깎는 부분에 있어서 조금 영향이 갈지도 모르겠어요. 이 부분들은. 그리고 이거 메르체 이 부분 수정도 꽤 크고. 절기로자 자체 스페이스에서 얼음다리를 안 쓰긴 해. 평타가 애국이네. 그것도 맞지. 근데 뭐 사실상 어찌 보면 상징적인 에고라고 생각하거든 나름 얼음다리가. 왜냐면은 내가 처음 림버스 유입됐을 때만 해도 뉴비들이 정가 쳐야 되는 에고 하면서 나왔던 게 얼음다리랑 파우스트 물주머니 이거였거든. 그거 두 개는 무조건 있어야 된다. 그게 있어야지 이제 동백 이상을 제대로 써먹을 수 있다. 그거를 무조건 정가를 쳐라. 그랬는데 이제 그때 시절 얼음다리가 지금 와서 수정이 되었다. 이건 조금 경이롭긴 하네요. 아무튼 이제 뭐 가볍게 패치 노트 읽어봤고, 패치가 되고 나서 방랑문사 류슈 픽업을 해보던가 뭐 그렇게 해서 그걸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뭐 유튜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뭐 댓글도 써주시면 감사드리고 생방송도 놀러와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유노프였습니다. 다음에 봅시다.